세상에는 간혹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계인에게 납치가 됐었던 것 같다. 절대로 꿈을 꾼 건 아니다. 의식을 잃고 정신을 차려보니 생전 처음 와본 곳에 버려져 있었다. 이 외에도 여자의 경우에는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임신을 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외계인의 아이를 임신했다. 이렇게 생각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외계인에게 납치됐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들 중 상당수는 한 가지 공통적인 신체 변화를 겪기도 했는데요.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외계인들이 인간의 몸속에 몰래 심어둔 것이라고 하는 외계칩, 일명 에일리언 임플란트. 외계인에게 납치된 사람들 중 상당수는 몸속에 이런 에일리언 임플란트가 매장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보통 유에프오나 외계인 목격 사례의 경우 그 증거가 고작 목격담이나 사진밖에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는 실제 물적 증거가 남아있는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현재까지 보고된 외계인 임플란트의 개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은 이 정체불명의 외계칩과 또 이것을 사람의 몸에서 가장 많이 적출해낸 한 외과 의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로저 레이어 박사. 그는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에서 정식으로 외과 전문의 자격을 딴 의사이자 무폰이라고 하는 비영리 유에프오 연구단체의 정회원이었는데요. 참고로 의사가 되기 전 그는 천체 물리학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어느 날 천구백구십오 년 협회의 아는 지인으로부터 한 여성 환자를 소개받게 되는데요. 그 환자는 자신이 외계인에게 납치가 된 후부터 몸에 이상한 통증이 생겼다고 설명했습니다.
며칠 전 저는 일을 끝내고 평소와 같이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습니다. 인적이 드문 길이라 밤하늘의 별을 구경하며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엄청난 빛을 발산하는 물체가 하늘을 가로질렀고 저는 뭔가 하늘에 빨려 들어가는 듯한 이상한 끌림을 느끼며 그 자리에서 기절했습니다. 의식이 흐릿한 상태에서 한 가지 확실하게 기억하는 건 저는 납치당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절대 인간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가면을 쓴 것도 아니고 네다섯 명 정도 되는 이상한 괴생물체들이 저의 손을 만지고 있었습니다. 외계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후 의식이 돌아왔을 땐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생전 처음 와본 곳에 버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일이 있고 난 뒤부터 제 오른쪽 손에 계속되는 통증이 있다는 겁니다.
외계인에게 납치가 되고 난 후부터 손에서 알 수 없는 통증이 지속된다는 그녀.
이에 레이어 박사는 그녀에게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볼 것을 권유했는데요. 그렇게 둘은 별일은 아니겠거니 단순한 근육통 정도라 생각하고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 사진이 바로 당시 그들이 촬영한 엑스레이 사진인데요. 딱 봐도 엄지와 검지 사이에 무언가 이상한 물체가 있는 것이 보이죠. 어디 뾰족한 물체에 찔린 것이거나 환자가 일부러 집어넣은 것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런 것이라면 이 손에 상처가 남아있어야 하는데 그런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에 레이어 박사와 그녀는 간단한 수술을 진행해 이를 적출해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몸 밖으로 꺼내진 의문의 물체. 뼈와 같은 신체의 일부는 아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것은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금속 물체였는데요. 더욱 놀라웠던 것은 이 금속체가 인간의 몸속에서 거부 반응이 나타나지 않도록 어떠한 섬유 조직 안에 감싸진 상태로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박사는 도저히 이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라 설명할 방법도 없었고요. 그래서 일단 그들은 이 물체를 로스 알라모스 국립연구소, 뉴멕시코 테크놀로지, 사우스웨스트 연구소 등 다양한 전문 연구기관으로 보내 면밀한 조사를 요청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연구소에서 보내온 검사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금속체에 대한 엑스선 분석, 화학적 조직 검사 결과 물체는 총 서른다섯 가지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부분의 성분이 지구에서 기원한 것이 아니다. 세륨, 백금, 이리듐과 같은 매우 희귀한 동위원소의 합금을 포함하고 있다. 이는 외계에서 기원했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판단된다. 또한 해당 금속체는 비정상적인 자기 특성을 보이며 알 수 없는 깊은 공간 주파수를 방출하고 있다.
신기했습니다. 이 외계인 임플란트는 십사 점 칠 메가헤르츠의 무선 주파수를 가지기도 하고 또 의사소통에 잠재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전자기 방사선의 일종인 스칼라파를 방출하고 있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 외계인 임플란트가 인간의 정신을 조종하기 위해 만든 것이다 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꼭 외계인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비밀단체나 정부에서 제작한 것일 수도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레이어 박사는 외계인 임플란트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영화 제작자 제레미 코벨의 도움을 받아 함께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도 했는데요. Patient 세븐틴이라고 하는 이 비디오에서는 실제 레이어 박사가 열일곱 번째 외계인 임플란트 환자를 수술하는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약 이십 년 동안의 경력에서 무려 이천 건이 넘는 외계인 납치 사례를 조사했다고 말하는데요. 그리고 그가 내린 결론은
하나, 외계인 임플란트에는 지구의 기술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
둘. 매장된 금속체의 주변 조직은 염증 반응을 나타내지 않는다. 셋. 일반적으로 신경세포가 발생할 수 없는 연골 부위에 존재한다. 넷. 금속 임플란트 외에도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으로 추측되는 생물학적 임플란트도 존재한다. 다섯. 외계인 임플란트는 상대적으로 드문 현상으로 간주되며 외계인 납치 사건 중 약 일 퍼센트 미만에서 발생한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외계인들이 특정 인간을 감시하기 위해 몰래 몸속에 심어둔 것이라고 하는 에일리언 임플란트. 이는 정말 사실일까요? 지금까지 반월이었습니다. 영상으로 다뤘으면 하는 주제나 영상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